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23일 2020 도쿄올림픽 개회식에 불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nd that is the Prime Minister of Japan turning into Super Mario.
코로나19 확산 속에서 올림픽에 대한 일본 국민들의 반감마저 높아지는 상황에서 일본 정재계 인사들이 앞다퉈 개회식 참석을 보류하고 있는데요.
He's got no time to get to Brazil. And Brazil is the furthest away from Japan that you could possibly get.
도쿄올림픽 유치의 주역인 아베 전 총리도 참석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힌 겁니다.
And Super Mario is going to be tunneling his way into this Olympic stadium.
도쿄에 코로나19 긴급사태가 선언되고 대부분의 경기가 무관중으로 열리는 점 등을 고려해 참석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아베 전 총리는 2016년 브라질 리우올림픽 폐막식에서 슈퍼마리오 복장을 하고 등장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Oh, fantastic. <laughs>
Well, in London 2012, we had the Queen of England. Now we have the Prime Minister of Japan, Shinzo Abe.
인류가 코로나19를 극복한 증거로서의 올림픽 등의 캐치프레이즈도 모두 아베에게서 나왔는데요.
As we now look at the new sports, the additional sports that will be there in 2020, there will be 33 sports altogether.
지난해 코로나19 확산으로 올림픽 취소 여론이 불거졌을 때도 취소 1년 연기를 선택한 인물입니다. 아베 전 총리는 현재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명예 최고 고문을 맡고 있는데요.
And of those 33 sports, the IOC recently added baseball, softball, karate, skateboarding, sport climbing, and surfing.
올림픽 모든 과정을 결정해온 그의 불참에 대해 무책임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비겁한 남자, 모든 악의 근원이다 등 비난 여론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앞서 이번 올림픽의 최고 등급 후원사인 도요타 자동차와 파나소닉 등의 경영자들도 연이어 개막식 불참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각국의 정상급 인사들도 일본 방문을 꺼리는 분위기인데요. 다음 올림픽 개최지인 프랑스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을 포함해 20명 정도만 참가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謹んで申し上げます。天皇陛下におかれましては、本日ここにめでたく即位礼正殿の儀を 挙行され、即位を内外に宣明されました。
한편 올림픽을 코앞에 둔 도쿄의 코로나19는 무섭게 확산해 22일에는 신규 확진자가 5,000명을 넘어섰습니다.